네, 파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편집, 오브젝트, 문자, 선택, 효과, 보기, 윈도우, 도움말. 메뉴 구성은 매우 간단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파일이라는 메뉴를 보게 되면은 자, 새로 만들기부터 종료까지 순서대로 쭉 나와 있고요. 편집을 보게 되면은 말 그대로 편집에 관련된 것들이 있어요. 아까 간단하게 환경 설정에 대해서 봤죠. 오브젝트로 들어가게 되면 이 오브젝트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하나 만들었을 때 하나의 개체를 오브젝트라고 얘기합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 오브젝트로 시작해서 오브젝트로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문자, 이거 이제 타이포그래피 쪽인데 문자에 관련된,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떤 이제 텍스트를 입력을 하고 수정을 하고 변환하는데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선택은 selector라 그래가지고 어떤 이제 내용의 또는 뭐 오브젝트를 선택했을 때 그 선택에 대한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을 얘기하고, 효과 파트를 보게 되면은 이펙트 부분이에요. 어떤 특수한 어떤 효과를 아주 쉽게 구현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러한 메뉴들입니다. 그리고 보기 쪽을 들어가 보시면은 보기에는 여러 가지 보기 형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출력이 되건 안 되건 또는 드로잉하고는 관계없지만 우리가 이제 드로잉할 때 좀 편의를 주는 그러한 도구들이 모여 있어요. 윈도우 쪽을 가보게 되면 윈도우에는 여러 가지 형태의 패널들과 그 다음 옵션들, 이런 것들을 따로 내가 꺼낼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에 도움말은 말 그대로 어도비의 도움말 사이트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패널이다. 됐죠? 자, 왼쪽에 보이는 요 창이 바로 뭐냐면 툴바입니다. 툴바, 그러니까 도구 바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처음 켰을 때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었을 거예요. 일자. 자, 위에 보면은 화살표 모양 찾았습니까? 자, 이 화살표 모양을 누르면 일자로 되어 있는 거를, 그러니까 일렬로 되어 있는 것을 2열로 표기가 가능해요. 순서는 왼쪽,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자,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 오른쪽에 보이는 얘네들은 패널이라고 합니다. 자, 도구예요. 툴이에요. 툴. 그 다음 오른쪽은 패널입니다. 오른쪽은 패널이에요. 자, 이러한 툴바는 밖으로 꺼낼 수가 있어요. 툴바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배치를 할 수가 있다. 패널 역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꺼내어서 쓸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전부 다 빠져나오죠? 잘 빠져나오나요? 모든 패널을 다 꺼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배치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작업 영역의 공간이 적은 경우에는 별도의 모니터 쪽에다가 끌어다 놓고 쓸 수가 있겠죠. 그죠? 작업 영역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했다가 내가 원상태로 되돌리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갖다 놔야 돼요. 이렇게 갖다 놓는 게 굉장히 어렵죠? 어렵죠? 따라서 위쪽에 보면 현재 여러분 필수라고 하는 게 보일 거예요. 필수. 자, 요거 필수라고 하는 거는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할 때 그냥 기본 필수 값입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밑에서 세 번째 필수 재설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필수 재설정을 클릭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갑니다. 처음 상태로. 자, 아래쪽에 보니까 아까 레이아웃, 문자 처리, 웹, 인쇄 및 보정, 자동화, 추적, 페인팅, 자, 이러한 모드들이 있는데 필수는 기본 형태를 얘기하고 문자 처리나 레이아웃 이런 이름들은 각각의 이름에 맞게, 즉 레이아웃이라고 하면 어떤 틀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도구들을 전면에 배치하게 돼요. 간단하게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레이아웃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어떻게 되죠? 레이아웃을 만들 때 주로 쓰는 도구들과 패널들로 재설정이 됩니다. 문자 처리를 클릭하게 되면은 문자에 관련된 타이포그래피에 관련된 내용들로 다시 바뀌어요. 오른쪽 패널을 보시면 돼요. 웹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 웹 디자인에 가까운 그러한 형태로 다시 재활성화되고요. 인쇄 및 보정은 일반 출판 모드입니다. 출판에 가까운, 그러니까 인쇄나 또는 수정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도구들을 앞으로 빼내옵니다. 자, 페인팅이라고 하는 것도 보면은 말 그대로 그림을 그릴 때, 드로잉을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것들로 재배치가 되더라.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이제 적합하느냐라고 하는 거는 자주 쓰는 것들이 뭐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그 모드로 변형을 시킬 수가 있겠죠. 하다가 다시 필수로 넘어가게 되면 처음 상태로 돌아가고, 마찬가지로 이 메뉴들의 배치가 잘못되었거나 틀렸다면 필수 재설정, 재설정 모드는 전부 다 있어요. 이러한 재설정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다.
자, 여기까지 됐죠? 왼쪽에 이제 toolbar를 보게 되면 가장 많이 쓰이는 도구들이에요. 자, 이러한 toolbar의 첫 번째 차지하는 것은 선택 도구, 선택 tool입니다. 자, 이 선택 tool이라고 하는 거는 아이콘의 모양이 검정색 화살표로 되어 있어요. 자, 얘는 개체를 선택할 때 사용을 해요. 개체를 선택할 때, 다시 말해서 object를 선택할 때 사용하는 게 바로 선택 도구. 그 옆에 보면은 하얀색 화살표가 있는데 이 하얀색 화살표는 직접 선택 도구라고 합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것 둘 다 선택이죠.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애는 뭐냐면 어떠한 개체에서도 특정한 한 점 또는 여러 개의 점을 따로 선택할 때, 세부적으로 선택할 때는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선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모든 작업이 이루어진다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는 도구이고 이 가장 많이 쓰이는 도구들이 가장 위에 올라와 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보면은 여기 직접 선택 도구에 밑에 삼각형 표시가 있죠? 아래쪽에 잘 보면 자, 요거는 하위 메뉴가 숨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하위 메뉴 선택은 자, 누르고 있으면 간단하게 이렇게 패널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직접 선택 도구는 직접 선택 도구와 그룹 선택 도구 이렇게 두 가지가 합쳐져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아래쪽에 볼게요. 반짝반짝 요술봉 같은 거 있습니다. 요술봉 같은 거. 자, 얘는 자동 선택 도구. 일반적으로 완두틀이라고도 하고 마술봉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자동으로 뭔가를 선택해 줄 때 사용하는 도구가 되고, 자, 옆쪽으로 가보니까 올가미 도구 있죠? 자, 이 올가미 도구는 말 그대로 내가 영역을 선택을 해서 그 밧줄 같은 거 있잖아, 그지? 자, 그런 걸로 선택을 할 때 사용하는 게 올가미 도구. 자, 여기까지 요 네 가지가 바로 선택 도구들이에요. 그 밑에 이제 구분이 되어 있고, 자, 펜 모양으로 되어 있죠? 자, 얘를 펜 도구라고 얘기합니다. Pen tool이고요. Pen tool을 눌러보시면은 펜 도구와 그 다음 고정점 추가, 고정점 삭제, 고정점 변환 이렇게 네 가지로 다시 한번 쪼개져요. 가장 많이 쓰이는 거는 펜 도구와 함께 고정점 변환 도구가 있고, 자, 얘네들은 굳이 메뉴로 가지 않아도 단축키로 간단하게 우리가 그 메뉴들을 바꿀 수가 있어요. tool들을. 자, 펜 도구 옆으로 가볼게요. 자, 문자 도구가 있습니다. 타이포그래피에 관련된 건데 텍스트를 입력을 하거나 또는 입력된 텍스트를 변형을 시킬 때 사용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문자 도구에 패스 상의 문자 도구, 세로 문자 도구, 세로 영역 문자 도구 또는 영역 문자 패스상의 세로 문자. 그래서 영역에 대해서 또는 어떠한 개체에 대해서 입력할 수 있는 여러 방법을 제시를 합니다. 자, 이로 내려가면 이제 선분 도구가 있어요. 선분 도구는 직선을 그릴 때 사용을 하는 도구이고, 선분 도구와 함께 제공되는 것이 호. 자, 호라고 하는 거는 둥근 형태 얘기하는 거죠. 호를 만들어 줄 수 있는 호도구. 그 다음에 나선형 도구 해가지고 회오리 같은 거 만드는 거, 사각형 격자 도구에서 모눈 종이를 만들어내는 것과 극좌표 격자 도구라고 하는 입체를 주거나 또는 어떤 이제 원형에서 차트 같은 거 만들어 줄 때 사용하는 그러한 격자 도구가 따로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각형. 사각형은 이제 도형인데 사각형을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즉 둥근 사각형 도구도 있고, 타원이나 원을 만들어내는 원형 도구, 사각형 이상 오각형이라든가 육각형이라든가 칠각형, 팔각형 같은 사각형 이외의 도구를 만들어내는 다각형 도구, 그리고 별을 만들어내는 별 모양 도구. 자, flare라고 하는 거는 빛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광원을 만들어내는 flare 도구도 존재를 해요. 아래쪽에 이제 페인트 브러쉬. 자, 페인트 브러쉬는 붓입니다. 붓. 붓. 그리고 그 옆에 연필 있죠? 자, 붓은 아무래도 붓칠하는 것처럼, 연필은 연필로 드로잉하는 것처럼. 그래서 연필 도구에도 자, 연필 도구와 함께 좀 매끄럽게 해주는 매끄럽게, 그 다음 패스를 지우는 패스 지우개. 아직 용어가 좀 생소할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일단 있다. 그 다음 아래쪽에 브러쉬가 있는데요. 브러쉬가 어떤 그 영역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것을 물방울 브러쉬 도구, blob brush라고도 얘기합니다. 또 그 옆에 이제 지우개가 있고요. 지우개 안으로 들어가 보면 지우개뿐만 아니라 어떤 이제 오려내는 가위 도구라든가 잘라내는 칼 도구들이 있어요. 자, 요 8가지가 기본적으로 보이는 요 8부분이 바로 드로잉에 관련된 부분이고, 자, 아래쪽에는 이제 변형에 관련된 겁니다. 회전 도구. 자, 이거는 오브젝트를 회전시킬 때 사용을 한다. 회전 도구를 꾹 눌러보면은 반사 도구 있죠? 자, 이 반사 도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거울에 비친 듯한 효과를 낼 때, 그래서 어떤 오브젝트를 축에 대해서 회전을 시킬 때 사용하는 게 반사 도구입니다.
자, 그리고 크기 조절 도구가 있어요. 스케일이라 그래서 크기 조절 도구는 크기를 키우거나 또는 줄이거나 할 때 사용을 하고, 또는 기울임꼴을 만들 때 사용하는 기울이기 도구, 그리고 모양 자체를 변형할 때 사용하는 모양 변경 도구가 존재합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면 폭 도구라고 있죠? 자, 이 폭 도구는 선의 종류를 다양한 형태로, 즉 어떤 이제 선분이라든가 곡선이 있을 때 그러한 곡선의 두께를 바꿔줄 수 있는 게 폭도구예요. 폭도구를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변형 도구, 돌리기, 오목, 볼록, 조개, 수정화, 주름. 요건 이제 간단하게 이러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도구들이고, 자, 오른쪽에는 이제 자유변형 도구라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 또는 원하는 점을 내 마음대로 변화를 시킬 때 사용하는 도구가 자유변형 도구예요. 자, 다시 아래쪽에 보면은 도형 구성 도구라고 있어요. 자, 이 도형 구성 도구라고 하는 것은 도형을 어떤 식으로 내가 편집을 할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것들이 모음입니다. 뭐 합치거나 나누거나 하는 것들부터 시작해서 함께 있는 게 라이브 페인트 통, 그리고 라이브 페인트 선택 도구라고 해서 직접적으로 어떤 합쳐져 있는 객체들 또는 겹쳐 있는 객체들의 별도로 색지정이 가능해요. 다시 옆으로 가보게 되면은 원근감 격자 도구라고 있죠. 자, 이 원근감 격자 도구 같은 경우에는 선택과 격자 두 가지로 나와 있는데 3차원 드로잉이나 3차원 편집을 할 때 사용을 합니다. 말 그대로 그냥 격자가 보여지는 부분. 자, 그 아래쪽에 이제 메쉬 툴이 있어요. 자, 요게 해석은 망도구라고 되어 있는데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입체감을 줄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툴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그라디언트, 요건 이제 그라데이션, 색깔을 두 색 이상을 자연스럽게 합쳐서 보여주는 그러한 도구고요. 자, 색깔을 뽑아낼 때 사용하는 스포이드 도구가 있어요. 자, 눌러보면은 스포이드와 측정 도구 있죠? Measure tool이라고 해서 어떤 위치를 잡는 이러한 측정 도구, 그 다음 그 옆에 블렌드 도구. 그래서 이 블렌드 도구는 오브젝트와 오브젝트를 중간 단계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있으면 그 중간 단계를 만들어주는 게 바로 블렌드 도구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심볼 분무기 도구라고 있습니다.
이제 심볼 스프레이인데요. 요거는 어떠한 개체를 등록을 한 다음에 그 등록된 개체를 편집을 하거나 또는 조정을 할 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여기 안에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심볼, 이동, 분쇄, 크기 조절, 회전, 염색, 투명, 스타일. 자, 예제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다 해볼 거고요. 자, 오른쪽에 차트, 막대 그래프 도구가 있어요. 이건 파워포인트에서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지 않는데 어떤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차트를 만들어낼 때 사용하는 게 막대 그래프. 그 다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대지 도구라고 되어 있죠. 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기본 단위인 artboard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 대지를 artboard라고 얘기를 하고, artboard라고 하는 것은 출판을 할 때 한 페이지를 얘기합니다. 출력을 할 때. 자, 오른쪽에 이제 분할 영역 도구가 있어요. 분할 영역 도구는 말 그대로 영역을 slicing 해주는, 그래서 잘라내는 이런 것이 바로 분할 영역 도구다. 그리고 선택 도구와 함께 있고, 자, 손바닥 있죠? 손바닥 도구 또는 핸드 툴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자, 이 손 도구는 화면상에서 화면 이동을 할 때 손 도구를 많이 씁니다. 화면 이동을 할 때 출력하고는 관계없어요. 자, 그 옆에 돋보기 마찬가지로 확대 축소할 때 이것도 화면 영역에 대한 내용이다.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지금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아래쪽은 면색을 지정하거나 선색을 지정하거나 초기화를 시키거나 또는 면색과 선색을 바꿔치기 하거나 changing하는 거예요. 또는 색깔이라든가 그라디언트라든가 아니면 색을 없앨 때 사용하는 도구들, 또는 이제 그리기 모드에 대한 변환 도구들이 간단하게 모여 있어요. 몇 개 없지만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도구들이 존재한다. 자, 오른쪽에 패널을 보시면은요, 간단하게 색상에 관련된 거 있죠? 색상 안내라고 하는 게 있고요. 지금 아무것도 지금 펼쳐놓은 게 없기 때문에 비활성화되어 있는 거예요. 견본, 브러쉬, 심볼, 선, 그라디언트, 투명도, 모양, 그래픽, 레이어, 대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묶어보면은 아이콘으로 간단하게 표시가 돼요. 이런 아이콘으로. 이 아이콘을 뭐 외우면 좋은데 그냥 눈으로 계속 하면서 익숙해지면 돼요. 어떤 것들인지. 자, 대충 메뉴에 대해서 한번 봤어요. 실질적으로 메뉴를 클릭하는 경우는 초반에는 다 메뉴로 들어가겠지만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는 여러분들은 단축키를 사용하셔야 돼요.
자, 단축키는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알려드릴 건데, 기본적인 toolbar에 대한 단축키들은 마우스 커서를 올려놓았을 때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선택 도구 옆에 괄호 열고 V라고 되어 있죠? 선택 도구의 단축키는 V예요. 직접 선택 도구는 A, A. 그 다음 자동 선택 도구는 Y, 올가미는 Q, 펜은 P, 문자는 T, 선분은 역슬래시, 사각형은 M, paintbrush는 B, 연필은 N, 물방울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B에다가 Shift 눌러줘요. 그러니까 Shift B, 지우개는 Ctrl E, 회전은 R, 크기 변경은 S, 폭도구는 Shift W, 자유변형 도구는 E, 도형 구성 도구는 Shift M, 원근 간격자는 Shift P, 자, 망도구는 U, gradient는 G, 스포이드는 I, blend는 W, symbol sprayer 같은 경우에는 Shift S, 자, 막대 그래프 차트는 J. 되게 많죠? 그죠? 이제 이거를 억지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익히시면 돼요. 전부 다 영어 단어의 그 첫 번째 글자이거나 그 단어의 안에 들어가 있는 어떤 이제 스펠링이 전부 다 단축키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그냥 간단한 tool과 패널에 대한 설명이었어요.